그 무엇도 나를 막을 순 없다. 김은서, 노인과 바다, 어니스트 헤밍웨이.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에서 노인 산티아고의 꿈은 배에 실을 수도 없을 만큼 커다란 물고기를 잡는 것이었습니다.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은 노인에게 할 수 있을 거란 격려와 응원은커녕 오히려 늙어서 힘없는 노인이 뭘 할 수 있냐며 비웃고 무시했습니다. 하지만 노인은 바다에서 팔십사 일간 낚시를 하며 커다란 청새치 한 마리를 잡았고 모두가 이루지 못할 거라던 그 꿈을 실현시켰습니다. 나이 때문에 할 수 없을 거라고 했지만 끝끝내 노인은 꿈을 이뤘습니다. 노인과 바다의 산티아고가 자기를 비웃고 실패할 거라던 사람들의 말을 듣고 포기했더라면 이렇게 큰 물고기를 잡을 수도 볼 수도 없었을 겁니다. 산티아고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기에 크나큰 기쁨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이죠. 노인과 바다에서 산티아고의 장애물은 노인이라는 나이의 제한이었습니다. 현재 우리의 가장 큰 장애물은 코로나십구라는 바이러스입니다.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어려운 상황에 있지만 괜찮아질 거야 라는 희망으로 힘을 내고 있습니다. 백 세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이 순간은 약간의 바람일 뿐입니다. 산티아고가 나이가 많은 노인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목표를 달성했듯이 우리도 힘든 시기를 버텨내어 각자 이루고 싶은 바를 이루도록 합시다. 서로서로 놓지 않고 꿋꿋이 버티면 해낼 수 있습니다. 지치지 않은 당신을 응원합니다.